지아유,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이죠. 아, 마지막 날인데 집에 짱 박혀 있긴 그래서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 들어왔네요. 들어오다가 배터리가 나가갖고 하대질도 못하고 그러고 이따가 시방 들어오면서 샐러드 하나 사갖고 들어와갖고 묵고 있네요. 저녁은 오늘은 한 끼 먹었는데 저녁은 안 먹었죠. 요거의 저녁이네요. 샐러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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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있어요. 지아유. 할머니, 저 써있는 거는 조카가 쓴 거예요. 지한테 편지 쓴 거네요. 한다고요. 음. 감기 걸리면 왜 콧물이 나오나? 우리나라에 어떤 왕이 있었다. 인물 잘나고 정치 잘하고 힘이 좋은 왕이었다. 그는 힘이 세어야 나라를 잘 다스리고 지도력이 있고 뭇 궁녀를 잘 거느릴 수 있다고 생각한 힘 숭배자였다. 그저 힘, 정력 그렇게 말하면서 자기 아들도 그처럼 힘이 있기를 바라고 기도하였다. 그런데 사랑을 내세우는 하느님은 이 힘만 주장하는 왕이 얄미워서 힘센 왕자를 주기는 하였으나 모든 것을 남자 정력에만 몰아서 그저 거시기 뭐냐 하여간 그 기둥 주자를 써서 남주라 하자. 남주는 하나만 있는 것이 정상 중에 정상이건만 이 왕자에게는 두 개를 만들어 주고 말았다. 그래서 과유불급이요 과유부족이라고 하나만 있었더라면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는 귀한 외아들 왕자가 그것이 둘이 있어서 그만 사람 구실을 전혀 할 수가 없는 병신 중에 상병신이 되고 말았다. 그 중에 남주가 어찌하여 하나가 아니고 둘이란 말인가. 그, 이것을 떼어낼 수는 전혀 없는 일. 대왕과 왕비는 백방으로 왕자의 남주 하나를 제거하려고 하였으나 천하의 명의라고 초청받은 자들이 다 고개를 설레설레 흔들며 못하겠다고 나자빠지니 아무리 일국의 왕인들 어찌할 도리가 없었다. 천불생무록인이요 삼불생무명초라고 이 세상에 나오는 것은 다 태어난 이유와 명분과 보람이 있건만은 이 왕자의 경우는 짝이 될 교수가 없어서 탈이었다. 이 남주 왕자에게 어울리는 교수는 그 뭐냐. 그것도 둘이어야 하는데 말하자면 일궁녀가 아니라 이궁녀야 하는데 이 세상에 어디 이궁녀가 있더란 말인가. 사람이 태어나서 일주남 일궁녀가 합당하련만 원수같이 남보다 두 배로 있어서 왕자는 도저히 사랑 구실을 하지 못하고 고민고민하다가 한창 꽃필 나이에 그만 덜컥 죽고 말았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저승에서도 만고에 없는 변고라고 하여서 이남주 왕자를 저승 질서를 지키기 위하여 받아들일 수 없다고 문전박대를 하니 참으로 딱한 일이었다. 살아서 왕자 구실 못하고 죽어서 귀신 구실도 못하고 몽달귀신이며 저승질서 파괴자라고 하니 자연히 우리 한반도 위를 떠돌아다니는 유령귀신이 되고 말았다. 아침이면 백두산에서 저녁이면 한라산까지, 오늘은 백령도에서 내일은 독도로 이공녀가 어디 있는가 소리쳐 헤매고 날아다녀도 이공녀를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었다. 저승차사가 이공녀를 만나 총각 표지를 떼고 오라고 조건을 달았는데 살아서 못 찾은 짝을 죽어서도 찾을 수가 없었다. 내일이면 그나마 저승에 들어갈 기한이 찬다. 그래서 이남주 귀신 왕자는 고민고민하였다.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고 속이 상하고 자기 신세를 생각하니 화도 나고 그러다가 보니 사람의 코가 바로 남녀를 불문하고 두구멍 이공이 아니던가. 에라 저승차사가 코인지 뭔지 알겠냐. 이남주와 코 이공하고는 딱 어울리는구나. 이렇게 골치 아플 것이 무엇인가. 그래서 용기 백배하여 사람에게 다가가 그중 여자에게 다가가서 그 한 맺힌 이남주를 이공에 접하고 말았다. 그리고는 소원을 성취한지라 이내 저승차사에게 몽달귀신 자격을 벗어 저승 입장 자격을 얻었노라고 이남주를 확인시키고 당당히 저승문으로 들어가 버렸다. 그런데 딱한 것은 지상의 사람들이었다. 사람들은 이남주 왕자의 행패를 막지 못하고 벼랑간 당한 후유증 때문에 감기에 걸리면 콧물이 나고 목이 부어 소리가 잠기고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고 만사가 귀찮게 되었던 것이라 한다. 뭐야, 이게 감기 걸, 감기 걸리면 콧물이 나오는 이유야? 뭐야, 재미없다. 이것도 재미없고. 아, 몰라. 읽기 싫어. <laughs> 아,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가기 싫은데. 근다고요. 시방타임 몇 시냐? 몇 시냐? 열한 시냐? 열 시냐? 아, 많다. 열 시 십 분이네요. 열 시 십 분. 놀다가 열한 시, 열두 시쯤 아마 잘 것 같은데. 근다고요. 일찍들 쉬고요. 내일 출근해야죠. 근다고요. 아휴, 놀다 잘게요. 근다고요. 빠빠.